오늘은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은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서는 참 짧은 서신입니다. 빌레몬서가 총 몇 장이죠? 네, 딱 한 장입니다. 한 장. 짧지만 이 영향력 있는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빌레몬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 스토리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빌레몬서에는 세 명의 주요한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빌레몬과 오네시모와 바울입니다. 첫 번째 인물을 우리가 이해했으면 좋겠는데 먼저는 빌레몬입니다. 빌레몬은 골로새에 사는 부유 시민입니다. 이 부유 시민이었기 때문에 여러 종들도 거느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러 종들 중에 한 명이 오늘 말씀의 주인공 중에 한 명인 오네시모가 되는 것입니다. 빌레몬은 이전에 바울을 만났고 또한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에바브라가 믿는 예수님을 믿는 무리들, 그 공동체를 만들었을 때에 빌레몬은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빌레몬 역시도 바울의 동역자였으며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빌레몬서 1장 6절로 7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빌레몬과 믿음의 교제가 잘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인물은 바울입니다. 바울은 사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지요. 바울은 이때 당시에 로마에 지금 가택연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가택연금이라 하면 감옥은 아니지만 집에 거하면서 이렇게 갇혀 있는 그러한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9절에서 그 상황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아멘. 바울이 갇힌 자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갇혀있는 바울에게 이 오네시모가 오게 됩니다. 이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지요. 오네시모는 바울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단지 성도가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바울의 동역자가 되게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인물 세 번째가 오네시모입니다. 이 빌레몬서에서 중요한 세 인물 중에 주인공격에 해당하는 인물입니다. 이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지는 않으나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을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이 당시에 종이 주인의 허락 없이 떠난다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종이 스스로 자신이 주권을 가지고 주인을 떠난다라는 것은 법적으로도 문제가 됐고, 이 주인이 종을 잡아 죽여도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러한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었던 때입니다. 그러니까 오네시모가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떠난 것도 큰 잘못을 한 것인데, 떠났을 뿐만 아니라 주인인 빌레몬에게 어떤 경제적인 피해를 준 것 같아요. 우리 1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8절 시작. 아멘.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로 인하여 어떤 빚진 것이 있으면, 어떤 경제적인 빚진 것이 있으면 바울에게, 나에게 그걸 갚게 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경제적인 피해에 있어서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돈을 가지고 도망갔다라고 많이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들, 오네시모가 굉장한 큰 잘못을 한 거예요. 주인을 뒤로 하고 떠났을 뿐만 아니라 그 주인의 경제적인 피해까지 주면서 떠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빌레몬이 생각한 오네시모는 어떤 사람일까요? 아마 빌레몬은 이 오네시모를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로 지금 바라보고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도 그런 것이 이때 당시에 정말로 있을 수도 없었던 이 종의 모습을 오네시모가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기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빌레몬서는 이렇게 두 인물, 빌레몬과 오네시모, 그리고 그 중간에서 서 있는 바울까지 이 세 인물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이 오네시모와 빌레몬 그 둘 사이의 갈등 안에서 어떤 바울이 중재와 해결을 해줘야 하는 입장이 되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이제는 오네시모 역시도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고 빌레몬 역시도 바울의 동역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아멘. 11절 말씀에서 먼저 바울은 빌레몬의 입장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다. 11절입니다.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다. 빌레몬 너에게 오네시모는 무익한 자다. 앞서 말씀드렸죠. 빌레몬이 어떤 피해를 끼쳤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래서 오네시모가 무익하다라고 말하지만 뒤 이어서 11절에는 바울의 입장에서 이제는 나와 바울과 내게, 빌레몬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11절을 보면 계속해서 유익하다, 무익하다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바울의 숨겨진 의도가 있어요. 여러분들 오네시모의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오네시모의 이름의 뜻이 유익한 자, 쓸모 있는 자입니다. 유익한 자, 쓸모 있는 자. 종의 이름이 유익한 자가 되는 거예요. 아마 이때 당시에 종으로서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이렇게 긍정적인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보면 빌레몬도 이 오네시모라는 유익한 자라는 이름을 알고 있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빌레몬 안에 있을 때, 빌레몬의 종에 있을 때 오네시모의 이름이 그대로 오네시모, 유익한 자였다라는 거예요. 빌레몬에게 있어서도 오네시모가 유익한 자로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아마 빌레몬은 오네시모에게 많은 것들을 맡기고 빌레몬 역시도 믿고 맡겼던 그러한 종 중에 하나가 오네시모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렇게 믿고 맡겼던 종이 이제는 주인을 떠났고, 떠날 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피해를 주면서 떠났다라는 거예요. 아마 빌레몬은 굉장한 배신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이 오네시모에게 굉장히 괘씸한 마음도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유익한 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이제는 전혀 쓸모없는 사람, 무익한 사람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바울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네시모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울에게 있어서 오네시모가 그 이름값을 하게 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변화된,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있어서, 바울에게 있어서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그 이름값을 하는 유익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이 자신에게 있어서 유익한 존재가 되는 오네시모를 자신의 동역자로 삼기 위해서 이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갈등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오네시모를 다시 빌레몬에게 보내게 되지요. 우리 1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들, 이 바울의 결정 어떻게 생각해요? 오네시모를 다시 빌레몬에게 보내는. 제가 앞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오네시모가 이 종을 죽여도 별로 그렇게 보통 그렇게 하는 그러한 상황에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었다. 사실 이 오네시모를 다시 빌레몬에게 보내는 이 결정은 오네시모도 빌레몬도 그리고 바울도 안 좋은 상황이 올 수 있는 그러한 결정이 될 수 있었죠. 오네시모 입장에서는 빌레몬이 자신을 용서하지 않았을 때는 자신의 목숨도 잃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반면에 빌레몬 입장에서는 이 바울의 편지를 들고 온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않는 그러한 애매한 굉장히 자신이 상처받고 어려움과 경제적인 손실이 있었음에도 용서를 해줘야 되는 바울의 말을 통해서 그렇게 애매한 상황이 되고요. 바울 역시도 혹 이 빌레몬의 입장에서 있어서 바울의 이 편지가 너무 오네시모 편에 있어서만 드는, 바울이 오네시모 편만 드는 것 같은 그러한 것으로 받아들였을 때는 동역자를 잃을 수도 있는 그러한 애매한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굉장히 관계가 복잡한 상황에 있는 지금 빌레몬서의 현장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굉장히 무리한 요구를 합니다. 16절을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16절입니다. 시작. 아멘. 청년 여러분, 바울이 왜 이렇게 오네시모 편에서 얘기를 해야만 했을까요? 충분히 오네시모가 잘못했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바울은 오네시모 편에서만 얘기를 할까? 사실 오네시모가 마땅한 벌을 받아도 당연하다 여길 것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이제 오네시모를 종으로 여기지 말고 사랑받는 형제로 대하라, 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청년들, 지금 우리는 이제 2021년도가 거의 다 이제 지나갔어요. 오늘이 2021년도의 마지막 주일이 됩니다. 참 이 연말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생각하게 하는 많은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2021년도 한 해를 돌아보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생각과 또 사건들이 기억날 것 같아요. 우리에게 늘 좋은 기억이 많이 기억에 남으면 좋으나 인상 깊었던 것들은 꼭 안 좋은 기억이 많이 기억에 남더라고요. 특별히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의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문제는 어떠했나요? 혹 오늘 이 빌레몬, 오네시모의 이 갈등처럼 여러분들도 어떤 한 해에 있어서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그러한 갈등이 여러분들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혹 아직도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 껄끄러운 사람, 그런 사람이 여러분에게 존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 역시도 올 한 해, 그리고 지난 날들을 살아오면서 어려운 그 관계를 경험하곤 합니다. 이 갈등이 생기는 것들을 경험하곤 해요. 믿었던 사람들의 어떤 배신, 그리고 어떤 정말로 이렇게 경제적인 손실도 때로는 경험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 있게 되죠. 이러한 관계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모습으로 해결하고 이 연말을 지나고 새해를 맞이해야 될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는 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성장에 있어서 방해를 받는 어떤 이 관계에 매여서 여러분들의 성장을 방해하는, 그리고 여러분들 자꾸만 어떤 이 갈등으로 묶으려고 하는 그것에서 자유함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이 이러한 관계의 어려움에서 무엇라 말하는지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모든 청년들 되시길 바랍니다. 바울이 이 문제에 있어서 어떻게 해결을 할까? 바울은 교제, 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우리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6절 시작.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바울이 빌레몬서 초반에 빌레몬을 칭찬하면서 했던 말이에요. 이 6절 말씀에 믿음의 교제라는 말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믿음의 교제, 이것이 바로 코이노니아예요.
이 교제, 코이노니아라는 단어 안에는 나눔, 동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명 이상이 함께 모여서 어떤 한 가지를 공유하게 되면 그것을 교제라고 하는 이 코이노니아라고 말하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빌레몬이 알고 있는 이 성도의 교제, 그리고 믿음의 교제, 빌레몬이 잘하고 있는 이 코이노니아가 단지 지식적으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의 삶으로 이 교제, 믿음의 교제를 나타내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믿음의 교제라는 단어를 써서 빌레몬을 칭찬하고 이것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공유하는 모든 사람의 교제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코이노니아 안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는 이 백성들 안에 모두가 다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과 종이, 또한 이방인과 유대인이, 또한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모두가 다 이 믿음의 교제 안에서 한 백성으로 연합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빌레몬 너도 나의 동역자이며 오네시모도 나의 똑같은 동역자다. 이제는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빌레몬서 1장 1절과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아멘. 1절과 17절에 동일하게 빌레몬도 나의 동역자다. 또한 오네시모 역시도 나처럼 바울처럼 여겨라. 그러니까 동역자로 여겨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울은 지금 복음으로 변화된 이 빌레몬에게 다시 한번 복음의 본질에 대하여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복음에 있어서 많은 것들을 얘기할 수 있겠지만 복음의 본질 중에 하나가 화해입니다. 자, 따라합니다. 화해. 복음의 본질 중에 하나가 화해예요. 화해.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인간들이 하나님을 반역하여 스스로 하나님을 떠난 이 스스로 죄인된 자들이 있는데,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오심으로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죄인을 화목케 하시는 이 사역을 감당하셨죠.
고린도후서 5장 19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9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스스로 죄인된 우리와 하나님을 화목케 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중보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바로 이 화목케 하는 사역, 화해케 하는 사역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그 십자가 앞에서 모두가 다 동등해지는 거예요. 종이나 무할례자나 주인이나 할례자나 이방인이나 이방인이 아닌 자나 모두가 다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죄인으로 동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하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한 자들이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빌레몬과 오네시모 역시도 십자가 앞에서는 주인과 종의 관계 아니라 그 모두가 다 죄인이며 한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코이노니아, 믿음의 교제, 성도의 교제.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구성된 이 새로운 가족, 이 공동체 안에는 이방인도 무할례자도 죄인도 없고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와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청년 여러분, 이 복음의 영향력은 개인에게 미치지만 이 개인의 영향력이 공동체로 결국엔 퍼지게 됩니다. 이 코이노니아, 성도의 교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들의 모임 안에는 어떤 세상의 가치나 사람의 가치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치유를 받은 동등한 한 형제 자매들만 모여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받은 오네시모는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이제는 빌레몬에게 가게 됩니다. 오네시모에게 있어서는 굉장한 큰 결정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네시모의 이런 변화된 모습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회개의 모습과는 좀 거리가 있는 모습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용서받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라는 이 자기 편의적 이기주의를 깨는 모습이 오네시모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이 은혜를 알고 받은 바울의 동역자 빌레몬, 그 역시도 예수님의 피로 산 자신의 생명, 그러므로 모두가 예수님께 빚진 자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동역자인 빌레몬에게 이전에 그가 받은 은혜, 예수님의 피값으로 결국 빚진 자가 된 자신의 모습을 알게 합니다. 우리 빌레몬서 1장 18절로 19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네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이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후에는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바울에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빌레몬은 바울에게 은혜의 빚을 졌어요. 이것은 경제적인 피해를 말하기도 하지만 결국 바울을 통하여 변화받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된 빌레몬에게 결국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이 은혜의 빛, 그 빚진 자의 삶이 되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께로 은혜를 받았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은혜를 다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의 피값으로 여러분들을 사신 바 된 자들이에요. 우린 예수님에게 다 빚진 자가 됩니다. 여러분들 마태복음 말씀에는 만달란트 빚진 자 이야기가 나와요. 제가 마태복음 18장 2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10,000달란트 빚진 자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 10,000달란트는 오늘날 금액으로 환산하면 10조 정도가 돼요. 10조. 여러분들 10조라는 거는 평생을 그냥 쉽게 이해를 하면 평생을 일해도 갚지 못할 금액을 빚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희한하게 이 사람이 10,000달란트 빚진 자가 주인에게 탕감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 너무 큰 은혜죠. 평생을 일해도 갚을 수 없는 금액을 주인이 탕감을 해준 거예요. 그런데 이 10,000달란트 빚진 자가 그 이후에 자신의 동료를 찾아가게 됩니다. 마태복음 18장 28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여러분들 여기서 말하는 100데나리온은 1,000만 원 정도의 금액이에요.
평생을 갚아도 못 갚을 금액을 탕감받은 이 종이 자신의 동료를 결국 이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옥에 가두게 됩니다. 결국 이 사실을 주인이 알게 돼요. 그리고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18장 28절과 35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35절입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청년들, 이제 2021년도 한 해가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한 해가 마무리가 되고 우리는 새로운 해를 맞이하게 돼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 안에 여러 가지 일들로 아직 용서를 하지 못하는, 정말로 용서하기 어려운 마음의 껄끄러움이 있는 그런 사람이 있다라면 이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모든 청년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 마태복음 말씀처럼 평생을 갚아도 못 갚을 그 빚을 예수님께 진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작은 그것에 빚진 것을 우리가 용서해 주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오늘도 마음과 행동으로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위로하는 모든 요셉 마을 청년들 되시길 바랍니다. 청년들, 이게 바로 복음에게 있어서 화해입니다. 화해. 화목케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여러분들도 서로를 사랑하고 그렇게 섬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든 청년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 사랑하심을 함께 찬양할 텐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많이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마 올 한 해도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청년들에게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받은 우리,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제는 용서하는 자로, 화해하는 자로, 또한 서로를 사랑하는 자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